안녕하세요. 로하스케일의 육아 콘텐츠, 로스차일드, 육아지존, 에이비씨입니다. 오늘은 뽑기에서 원하는 게 나오지 않아 우는 아이에게 엄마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 라는 질문으로 시작해 볼게요. 아주 사소해 보이는 일상이지만 사실 여기엔 차원을 꿰뚫는 육아의 핵심이 담겨 있어요. 부모의 반응이 차원에 따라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리고 로하스케일이 말하는 오 차원 육아의 본질을 함께 알아볼게요. 뽑기방 에피소드, 아이의 감정 폭발. 세 살 딸과 함께 뽑기방에 갔어요. 딸은 빨간 고양이를 뽑고 싶었는데 회색 고양이가 나왔죠. 순간 울먹이며 말했어요. 빨간 고양이, 빨간 고양이. 당황한 엄마는 이렇게 반응할 수 있어요. 엄마가 지금 동전이 없어. 다음에 뽑아줄게. 사실상 이건 아이의 감정을 닫는 말이에요. 정당한 말 같지만 아이의 마음은 다뤄지지 않았죠. 이 상황에서 엄마인 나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차원별 반응, 반응이 바뀌면 현실이 달라집니다. 삼 차원 관점 및 반응, 그만 울어. 엄마가 돈이 없잖아. 다음에 뽑자. 특징, 감정 차단, 상황, 무마, 아이의 욕구와 감정을 보지 못함. 사 차원 관점 및 반응, 아, 지온이가 빨간 고양이가 갖고 싶었구나. 특징, 감정 공감, 아이의 상태가 알아짐, 이해와 인정이 됨. 오 차원 관점 및 반응, 어떻게 하면 지온이가 빨간 고양이를 가질 수 있을까? 특징, 패턴 인식, 마음을 넘어 솔루션까지 제공, 아이가 스스로 방향을 찾게 함. 이러한 오 차원 반응으로 엄마가 자리 끄는 시간이 많아졌다면 아이는 이렇게 발전합니다. 육 차원 관점 및 반응, 오 차원의 대답을 통해 더 나아가 엄마의 질문을 받고 우리 엄마는 왜 이런 질문을 했을까? 어떤 대답을 원할까? 이 생각에 미치게 됨. 특징, 상대방을 바라볼 수 있는 힘 있는 아이가 됨. 의식 확장. 칠 차원 관점 및 반응, 육 차원을 통해 엄마가 원하는 답까지 솔루션을 낼 수 있게 됨. 엄마, 우리 내일 다시 와서 한 번 더 해볼까? 아이가 칠 차원적 솔루션까지 냈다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이 상황을 주도했다, 이 판을 리드했다 라며 기분이 좋은 상태가 됩니다. 교육을 하지 않았어요. 질문을 통해 아이에게 권한을 주고 주도권을 회복시켰습니다. 이런 고차원적 육아가 된다면 아이는 기분 좋게 스스로 할 일을 다하게 됩니다. 양치, 밥 먹기, 옷 입기 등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스스로 기능하게 됩니다. 육아, 교육의 주입이 아닌 부모의 올바른 반응을 통해 아이는 스스로 기능하게 됩니다. 억지로, 힘들게 아닙니다. 아이는 기분 좋게 스스로 잘할 수 있어요. 닫힌 마음과 열린 반응의 차이. 아이는 부모의 파동을 복사한다. 우리 대부분의 교육 방식은 삼 차원에 머물러 있어요. 모르니까 가르쳐야 한다, 끌고 가야 한다는 전제에서 출발하죠. 하지만 압박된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흐르지 못하고 쌓이고 갇히며 결국 성인이 되어 투사됩니다. 그리고 비슷한 파장을 가진 사람과 만나면 강하게 공명하죠. 일. 칠 세까지 부모에게 받은 에너지는 평생을 따라다닙니다. 그 에너지가 피해의식이 되고 자기 인생을 제한하는 무의식적 필터가 되죠. 결국 부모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아이들이 달라집니다. 아이가 주도적이 되면 몸이 가벼워지죠.
그럼 기분 좋게 뭐든 할 수 있습니다. 무거운 압박 육아 vs 가벼운 주도적 반응 육아. 당신은 어떤 육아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로하스케일이 지향하는 것, 모든 아이를 로스차일드로. 로하스케일은 단순한 상담이나 훈육 이론이 아닙니다. 존재의 파동과 무의식을 읽고 에너지를 정렬시키는 시스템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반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반응에는 차원이 담겨 있습니다. 로하스케일은 그 차원을 자각하고 반응을 선택할 수 있도록 훈련합니다. 그래서 육아는 아이를 키우는 일이 아니라 나를 깨우고 나를 리셋하는 일입니다. 로스텔과 같은 높은 에너지장에 기거할 때 내 안의 왜곡을 인식할 수 있게 되고 그 왜곡된 행동의 원인까지 파악할 수 있어요. 시에 적절한 칠 차원 세션이 더해지면 전생의 무의식까지 드러나 그 뿌리를 송두리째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현실에서는 수년이 걸릴 고통의 과정을 로하스케일이라는 오 차원 훈련의 장에서 훨씬 빠르게 소화할 수 있는 것이죠. 당신도 당신의 아이도 로스차일드가 될 수 있습니다. 로하스케일은 그 잠재된 가능성을 위한 시스템입니다. 로하스케일 그런 당신을 지원합니다.